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칠 장 삼십육 절에서 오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칠 장 삼십육 절에서 오십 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한 바리새인이 예수께 자기와 함께 잡수시기를 청하니 이에 바리새인의 집에 들어가 앉으셨을 때에 그 동네에 죄 지은 한 여자가 있어 예수께서 바리새인의 집에 앉아 계심을 알고 향유 담은 옥합을 가지고 와서 예수의 뒤로 그 발 곁에 서서 울며 눈물로 그 발을 적시고 자기 머리털로 닦고 그 발에 입맞추고 향유를 부으니 예수를 청한 바리새인이 그것을 보고 마음에 이르되 이 사람이 만일 선지자라면 자기를 만지는 이 여자가 누구며 어떠한 자 곧 죄인인 줄을 알았으리라 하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시몬아, 내가 네게 이를 말이 있다 하시니 그가 이르되 선생님 말씀하소서. 이르시되 빚 주는 사람에게 빚진 자가 둘이 있어 하나는 오백 데나리온을 졌고 하나는 오십 데나리온을 졌는데 갚을 것이 없으므로 둘 다 탕감하여 주었으니 둘 중에 누가 그를 더 사랑하겠느냐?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 생각에는 많이 탕감함을 받은 자니이다. 이르시되 네 판단이 옳다 하시고 그 여자를 돌아보시며 시몬에게 이르시되 이 여자를 보느냐? 내가 네 집에 들어올 때 너는 내게 발 씻을 물도 주지 아니하였으되 이 여자는 눈물로 내 발을 적시고 그 머리털로 닦았으며 너는 내게 입맞추지 아니하였으되 그는 내가 들어올 때부터 내 발에 입맞추기를 그치지 아니하였으며 너는 내 머리에 감람유도 붓지 아니하였으되 그는 향유를 내 발에 부었느니라. 이러므로 내가 네게 말하노니 그의 많은 죄가 사하여졌도다. 이는 그의 사랑함이 많음이라. 사함을 받은 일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하느니라. 이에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함께 앉아 있는 자들이 속으로 말하되 이가 누구이기에 죄도 사하는가 하더라. 예수께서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니라. 아멘. 보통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의 어떤 흠을 잡으려고 말을 걸거나 그렇게 했던 것을 봅니다. 그런데 이 시몬이라고 하는 바리새인이 예수님을 자기 집 식사 자리로 초대했다고 오늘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초대한 이유가 예수님의 어떤 흠을 잡기 위한 것인지 정말 순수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대접하기 위한 것인지 사실 알 수는 없지만 내용을 보면 순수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초대한 것 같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보통 손님을 초대해서 유대에서는 손님을 초대하게 되면 그 손님의 발을 씻을 물을 갖다 주든지 아니면 종이 그 발을 씻겨줍니다. 왜냐하면 먼지가 많은 그 지역 특성상 발에 먼지가 많이 묻어 있어서 집으로 들어올 때 그 발을 씻도록 하는 것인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 바리새인이 예수님을 식사 자리에 초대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에게 발을 씻을 물도 주지 않고 발을 씻겨주지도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것 하나만 가지고도 시몬이, 이 바리새인이 예수님을 초대한 것이 정말 순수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대접하고자 하는 마음은 없었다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게다가 이 식사 자리에 초대받지 않은 사람도 등장하는데, 이 식사 자리가 야외에서 식사하는 것이었다면 오고 가는 사람이 많으니까 누가 오든지 말든지 누가 오는지 누가 오지 않는지 그것을 막을 길이 없지만, 분명히 오늘 말씀에 보면 시몬이라고 하는 바리새인의 집에서 식사를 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집의 문이 열려 있다 할지라도 초대받은 사람만 그 식사 자리에 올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초대받지 않은 한 여인이 이 식사 자리에 등장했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이 죄인이라고 성경은 소개하고 있는데요. 삼십육 절과 삼십칠 절에 보면 한 바리새인이 예수께 자기와 함께 잡수시기를 청하니 이에 바리새인의 집에 들어가 앉으셨을 때에 그 동네에 죄를 지은 한 여자가 있어 예수께서 바리새인의 집에 앉아 계심을 알고 향유 담은 옥합을 가지고 왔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식사 자리에 초대했는데 초대받지 않은 사람이 와 있다고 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이 바리새인 시몬이 의도적으로 이 여인이 들어오도록 허락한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 여인은 동네 사람들이 다 아는 죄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죄인인 것은 맞는데 감옥에 가지 않은 걸 보니까 사람을 죽이거나 다른 사람에게 직접 해를 끼치는 그런 죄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분명히 죄인이라고 말하는 것을 보면 이 여인이 도덕적으로 윤리적인 문제를 저지른 그런 죄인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이 여인이 예수님께 왔는데 그냥 온 것이 아니라 향유를 담은 옥합을 가지고 왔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했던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사람들이 향유 옥합을 가져온, 그래서 그 향유 옥합을 예수님의 머리에 붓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보면 그 향유 옥합의 가격이 어느 정도 되느냐? 일반 노동자가 일 년 정도 일해서 벌 수 있는, 그러니까 적지 않은 돈을 주고 살 수 있는 것이라고 하는 것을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정확하게 이 가격을 말하고 있지는 않지만 아마도 그렇게 비싼 향유였던 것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삼십칠 절과 삼십팔 절에 보면 그 동네에 죄를 지은 한 여자가 있어 예수께서 바리새인의 집에 앉아 계심을 알고 향유 담은 옥합을 가지고 와서 예수의 뒤로 그 발 곁에 서서 울며 눈물로 그 발을 적시고 자기 머리털로 닦고 그 발에 입맞추고 향유를 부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조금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 여인은 죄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을 동네 사람들이 다 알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여인이 예수님의 앞에 와서 사람들이 모여 있는 곳에서 자기의 머리털로 예수님의 발을 씻고 그 발 위에 향유를 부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자기의 부끄러움을 드러낸 것이죠. 삼십구 절부터 말씀을 보면 예수를 청한 바리새인이 그것을 보고 마음에 이르되 이 사람이 만일 선지자라면 자기를 만지는 이 여자가 누구며 어떠한 자 곧 죄인인 줄을 알았으리라 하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시몬아 내가 네게 이를 말이 있다 하시니 그가 이르되 선생님 말씀하소서. 이르시되 빚주는 사람에게 빚진 자가 둘이 있어 하나는 오백 데나리온을 졌고 하나는 오십 데나리온을 졌는데 갚을 것이 없으므로 둘 다 탕감하여 주었으니 둘 중에 누가 더 그를 사랑하겠느냐라고 묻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여인이 죄가 많다고 하는 말씀을 하셨으니 예수님이 이 여인이 죄가 있다는 것을 알고 계셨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 자리에 있는 그 누구도 자신이 죄인이라고 말하고 있지 않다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 여인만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려서 자신이 죄인임을 드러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초청한 이 시몬 바리새인조차도 자신이 죄인이라고 생각하지 않죠. 자기는 의롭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께 발 씻을 물도 주지 않고 예수님을 무시하고 무례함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은 이 여인을 향해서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평생 이 여인은 자신이 저지른 죄 때문에 사람들 앞에 떳떳하지 못하고 자신의 이 죄인됨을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하고 끙끙 앓아왔던 삶을 살아왔지만 예수님 앞에서 자신이 죄인임을 고백할 때에 그 죄가 사함받고 그 죄의 문제로부터 벗어나고 해방된 경험을 하게 되는 날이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특별히 누가복음 칠 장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소개하고 있는데 마지막 부분에 와서 예수님은 하나님과 같이 사람의 죄를 용서하는 권세가 있는 분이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죄인인 여자의 죄를 용서하는 것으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주님 앞에 섰을 때 우리는 무엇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까? 그 자리에 모여있는 그 어떤 사람도 자신이 죄인이라고 고백하지 않은 것처럼 우리도 떳떳하게 주님 앞에 서서 주님, 저는 의인인데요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인지, 아니면 주님, 제가 죄인입니다. 죄인으로 살아왔습니다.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주님, 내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고백하던 이 여인처럼 우리는 주님 앞에 서 있는지. 성경에 보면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주님 앞에 섰을 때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서 있는지를 우리의 모습을 살펴봐야 할 것입니다. 물론 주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당당하게 하나님과 화목된 관계를 이루어가며 살아갈 필요도 있지만 늘 우리가 주님 없이는, 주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 없이는 단 하루도 온전히 살아갈 수 없는 사람이라고 하는 겸손함으로 내가 죄인이었다고 하는 것을 내가 죄인이었음을 주님 앞에 온전히 고백하며 살아갈 때에 이 여인이 예수님 앞에 들었던 것처럼 내 죄사함을 받았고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고 말씀하는 이 말씀을 오늘 우리도 온전히 듣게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교만히 행하지 아니하고 날마다 주님 앞에 겸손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며 그것을 가지고 이거는 내 것이야, 내가 열심히 일해서 내가 얻은 것이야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내가 이것을 얻은 것이고 하나님께 이 영광을 돌려야 하는 겸손함을 가짐으로 하나님 앞에 이 구원의 감사함을 잊지 않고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가 이 교만함에 빠졌던 바리새인 이 시몬과 같은 자리에 서지 않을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라고 말씀하는 이 말씀을 우리 마음에 새기게 하시고 우리가 주님 앞에 섰을 때마다 겸손하게 무릎을 꿇게 하시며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의 자리 가운데 우리를 불러주신 것을 감사하는 것을 잊지 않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늘 깨어있게 하시고 오늘도 겸손하게 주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가 어디로부터 구원받았는지를 잊지 않게 하시고 우리가 많은 것을 누리며 많은 것을 가질 때에도 겸손하게 주님 앞에 내려놓을 줄 알며 하나님과 동행할 줄 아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의 삶의 모든 근심과 걱정을 하나님께 맡겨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참 자유와 참 평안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주님만 온전히 의지하며 하나님 주시는 은혜만 사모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오늘도 주관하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의 자녀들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 지켜주시고 우리 가운데 부으시는 그 은혜를 우리의 자녀들에게도 부어주셔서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감사하며 생명을 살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지혜와 명철과 총명을 허락해 주옵소서. 하나님 날마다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는 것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